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치열하게 올라왔는데 꼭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또 정면에 바로 황신혜 씨가 정면에 황신혜 씨가 보고 있어요.
응? 야, 이
예.
아니, 분명 엄마께서도 맛있다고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림 웃기다.
볼까요?
시작, 시작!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이것도, 별표로 해야 됩니까?
별 모양으로.
아니, 별표는 꼭 안 하셔도 되는데요.
출발!
예.
우동 한번 삶아서.
아! 이거 소리 좋잖아요, 소리. 예?
아, 이게 우동면이 안
아우!
뭐가 그렇게 좋아, 너는?
아, 이거 좋잖아요.
한번 삶아낸 거죠, 두 개 다.
예?
네.
이런 거, 예.
여기서 이 플레이크를 넣을 때요.
예.
약간 자작자작한 상태에서 넣어야지 플레이크가 익어요.
어허. 황신혜 씨 상당히 궁금해하시네요, 이 맛을.
이 플레이크를 우동하고 같이 잘 볶아주셔야지
왜 내가 저기 안 쳤지?
이게 벌써 맛있겠네.
이게,
익어요.
아, 그리고 그 소스를,
젓가락도, 아,
아.
짜지 않나?
아, 근데 제가 보기엔 이 면을.
네, 면이 많고,
더 들어갔죠?
아, 당면이 더 들어갔으니까.
네, 물이 좀 자작자작하게 있어요.
어우, 이거 시간 얼마 안 걸려요.
아까 지윤 언니 그 모시조개 좀
걔는,
삶았잖아.
응?
가져다 주세요.
삶았잖아.
진짜로요?
네. 지윤 언니 모시조개. 언니 좀 쓸게요.
모시조개요!
네.
아줌마!
<laughs>
빨리 갖고 와! 모시조개!
손님 다 떨어지겠네.
잡아!
이거
야,
왠지 이태리 스파게티 봉골레 요리 같네요.
아, 이거.
네.
봉골레 같다.
아, 이거.
지금 익었을까요?
너무 많이 볶으면 안 되겠다.
자, 여기서 보시면 될것 같아요.
살짝만.
이거 거의 지금 송골레.
왜냐면 간장 소스가 배어야 돼요.
무거운 제가 해드려요?
우동에.
그렇지.
그래야지.
아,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이게, 오.
아.
야, 오.
좋아.
자, 드디어 다솜면
자.
예, 아.
완성이 됐습니다.